하는 게 아니라 한자로 서로 이렇게 주고받고 해서 그 역할을 스님이 했다고.
필담. 옛날에 다 그랬어. 주- 중국하고 무역할 때 그래서 다 그랬었어.
아, 그런 것이었어? 아, 이 통역이 없었어?
어, 통역을 안 하고 다 한자 문화권이기 때문에 그 지금도 필- 필담이라고 해가지고
관
아,
그거로 해서 해.
朝鮮の方の顕彰碑もここにあります。
지금은 뭐로 쓰냐 물어봐.
네?
지금은 지금도 절로 쓰이냐고.
이마모 오테라난
ここも今もてです。そしてユースホステルをしています。
아, 지금도 아, 절이면서 유스,
ユース、ユースホステル。
아, 유-
유스호텔.
はいはい、それを兼ねて ます。
유스텔. 어.
한번 들어가 봐요.
어, 들어가 보자.
お金があ、いくらかないです。
はい。払いますから。
これ はですね、裏に書いてある と、平成になってから近頃 です。
때문에 시비를 세워놨겠죠. 여기 와갖고 뭐 좋은 좋은 시를 하나 적어놨는가 보네.
그 최근에 세운 거래요.
아니, 그건 당연히 최근에 적은 모양이네.
裏に書いてあります。
폐쇄 연도.
裏に何年か。
여기 인연이 뭐가 있어?
아, 통신사 뭐 지나가 지나가는 길이니까.
조선통신사로 와가지고 학봉 김성일 선생이 시를 하나 지어놨으니까 시비를 세우는 거지.
何年日にちは書いてないんです。
아, 시비가 뒤에 있구나, 시가.
시가 있겠지.
主文にも優れて、そして外交的にも持って、知識の深い方なんですね。それはそういうことで、えー、日朝交流が途絶えたときに、それを復興するためにいろいろ手を尽くしたんですね。で、成功した。それが朝鮮通信使に結びついている。今早めこの人ありますか。あ、大日如来様もあります。中に。
그러니까 이제 저기 후쿠오카에 그 성덕사라고 유명한 절이 있는데 그 절의 스님이면서 여기서 이제 외교 역할을 아주 많이 담당하신 그런 분이고 국서라든지 뭐 이런 거 직접 이렇게 쓰시고 뭐 그런.
응. 음, 음.
근데 이 두 인물은 어느 시대 인물인 거예요? 이 스님들은?
그러니까 조선 초기죠. 그 임진왜란 전에.
조선 초기. 아,
음.
이 상들이 안에 남아있다는 얘기네요.
음. 아주 한국에서도 유명한, 예, 외교적으로도 그렇기 때문에 유명, 한국에서도 유명하게 알려진 그런 인물들인 거죠.
네. 음, 그 불상이 있는 게 아니라 스님상이 있는 거예요.
음, 그러네요. 성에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외교적으로 뭐 들어가도 좋냐, 그 약속 잡고 뭐 이런 그런 역할을 여기 절에서 했다는 거죠.
음.
스님들이. 음, 외교의 본산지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외교, 외교.
근데, 근데, 백,
고려시대 불상도 있고 한데 이 절은 지금 천구백 년대 들어서 다 이제 복원된 건물이에요.
저 안쪽에 있는
안에 들어가 보지 못하는 거죠.
음.
저기 쇼핑 그 옆에 빨간 목도리처럼 생긴
팔십을 돌려달라는 거.
근데,
저기.
名 前を書 くんです。
네, 비는 거 있잖아요.
子供さんの名前を。
응.
아, 일본에는 이런 게 많이 있는데 특히 무슨 이렇게 교통사고 났거나 그럼 길거리에도 저런 불상을 세워요.
そして待つんです。子供さんの名前を書く。子供 さんの名前を書 く。
음.
그런 것처럼 여기 뭐 가는 데마다 이렇게 발 닿는 데마다 많이 그러니까 흔히 볼 수 있는 건데 여기 이제 뭐 안전이라든지 뭐 교통 안전이라든지 뭐 아니면 뭐 이런 거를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해놓고 비는 거죠. 일종의 특별한 뜻은 없고.
夏になるとで すね、いざここでは地蔵盆祭りって地蔵盆、こなしたちの盆祭りですね、祭りがあって、そこのここがそういうお坊 さんがやってる。
이 사람이 아주 유명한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워낙 가난하고 공부할 수도 없고 그런 상황에서 이게 지금 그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왜 조선시대 초기 보면은 그 저, 저거 저거 있잖아요.
그렇지. 항아리 걷기.
그 나무, 그러니까 산에서 나무 해가지고 그거 나무, 아, 그게 이제 주로 직업이지. 나무찜 해가지고 팔고 그걸로 이제 생계를 유지하는 그게 아주 가난한 사람이었는데 그렇게 해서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아주 유명한 사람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사람을 동상으로 해서 이제 교육, 그러니까 아이들의 이렇게 너희들도 열심히 공부하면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다. 그래서 각 학교마다 이런 게 세워졌었는데 메이지 이제 이후에 이제 이런 게 철폐되고 그거에 이제 남은 게 이제 그 중에 하나인데, 그러니까 교육의 일본 교육 근대 교육의 상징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음.
これはあのー、二宮金次郎、いろいろある、あることありますね、これは。
이름이 이제 니노미야 긴지로.
はい。あのー、お坊様が教えをさせるためにも必要だ。いろんな意味がありますね。巡礼をする、巡礼地ですかね。回って回る。お坊様が悟りを開くために。
아,
そういうものも使われてるようになりますね。いろいろあの、日本っていうのはですね、宗、宗教、なんちゅう、拝むっていうのは、いろいろな意味があるんですよ。韓国みたいな人じゃなくて。
여기서 상인들이 이게 조금 조금씩 배운 한국말로 통역을 했대요. 그래서 좀 이게 그, 그 이후에 이제 여기도 필요하겠다 싶어가지고 처음으로 어느 어느 선생님의 그런 건의로 해서 여기 이 장소가 처음으로 그런 한국말을 그 통역관을 키워내는 학교로 학교예요. 학교인데 여기서 그 여기 통신사가 오거나 그러면 여기서 이제 통역을 많이 많이 했고 그게 많이 나가서 없을 때는 응?
저기요. 선생님들한테 안에 불상 좀 보여주려 물어봤는데 물어보니까 잠깐만 기다려야 물어보겠다고. 매니저한테 잠깐만 기다려.
여기가 텅 빈 때도 있었었고 그래요.
이 밖에서 들어가서 물어봤는데 밖에서 물어보겠다고.
네? 불상을 볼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라고. 조금만 기다리시라고. 아메노모리 호슈. 아메노모리 호슈.
うん。
음.
うん。
그 사람이 음, 음, 네, 처음
그 사람이 이제, 어, 그 사람이 이제 여기 정신사를 어,
欧州先生が建てる必要を幕府の偉い人に説いて、で建てた。
막 시대 막 아,
うん。興味。これはですね、あの、いわゆる朝鮮の方が、日本のどこに流れてきても、最後には対馬から、対馬から彼岸に送る。そういうシステム。これは江戸の中期頃からですよ。その前はですね、あの、朝鮮と対馬、特にそういうもの、島民が来たら助けてやる。人道的な立場でずっと助けてやった。
그래서
それがシステム化され
그러니까 공식적인 이런 교류 이전에 한국에서 이렇게 뭐 배를 타거나 뭐 하거나 이렇게 표류하잖아요. 배가 뭐 폭풍을 만나고 막 그러면 그런 난민들, 뭐 표류민들이 결국에는 여기 말고도 뭐 다른 데 나가사키나 저쪽 뭐 후쿠오카 하카타나 뭐 이런 데 갔어도 최종적으로는 여기 와서 요 장소에 와서 이제 그 간병받고 여기서 다시 부산으로 보내주는 그런 시설이었고 한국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여기 많을 때는 삼천 명까지 여기서 이제 수용했었다고.
남편. 들어가. 음.
그래가지고 이런 그 서로 인도적인 그런 자원에 네.
많을 때 삼천 명이 아니고 알고 있는 사람이 다 삼천 명이고 남아 이름이 나온 살아있는 사람이 온 사람이
아, 그러니까 살아있는 사람이 많았을 때 삼천 명이고 모르는 사람 더 많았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죽은 사람 빼고 여기 온 사람이 알고 있는 사람이 삼천 명이고.
그러니까 죽은 사람 빼고 삼천 아, 많았을 때 한 삼천 명.
두 개 했을 때 두 개로.
두 개 있을 때? 그럼 그렇게 많은 건 아니잖아.
한꺼번에 삼천 명이면 어마어마한 숫자인데 그렇게는 많이 그 옛날에 다닐 수가 없죠.
그런가?
삼천 명이면. 음.
여기저기 표류한 이 사람들 다 모아놨을 때가 이치방 오이 도끼가 산제님
음. 해류가 삼천 명이라면 벌써
江戸時代ですね、大体記録に残ってるだ けでさんぜんにん。
아, 기록이 때로 민나대 삼젠.
はい。江戸の記録。あの、記録に残ってないものたくさんあると 思うんです。
아, そうですね. 아, 선생님 말 맞네요.
ね。
삼천 명 정도가 기록에 남아있는 게 삼천 명 정도고, 예, 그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서로 인도적으로 그런 영향이 있었기 때문에 조선통신사라든지 그 이후에도 서로 이런 교류가 아, 뭐 큰 영향을 미친 게 그런 게 아니냐.
えー
기본적으로 해류가 이쪽으로 오는가 봐요, 그죠? 일단 난파하면, 아니 해류가 이렇게 흐르니까 난파를 하면은 제일 많이 오는 게 이쪽이고 딴 데로 가더라도 그 사람들이 다시 이쪽으로 보내갖고 오는 거니까 기본 해류는 이쪽으로 흐르는가 봐요.
서로 왔다 갔다 하는데, 그렇죠. 예, 맞아요. 그래서 부산 쓰레기가 일로 오게 여기보다는 이쪽으로 해가지고 저쪽 하카다 쪽 나가사키나. 그래서 하카다 거기 만이나 현해탄이라고 그러죠. 여기가 아니라 현해탄 저쪽 우리 내일 가라 가라츠 거기 그쪽에 가면 진짜 바닷가에 한국 쓰레기가 묻고 있어요.
음. 아, 아 그쪽으로 해류가 흐르는.
현해탄으로. 네, 현해탄.
冬になるとですね、韓国の方からこう日本に向けて北西風が吹くんです。
아, 이거 맞네.
北西の風。あの、穴地ととそれが吹くとですね。
낚시 한번 맞네,